주요 시중은행의 주택담보대출 잔액이 칠월 한 달 새 칠조 오천억 원 넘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금융당국 압박에 은행들이 가계대출 금리를 몇 차례 인상하며 대응했지만 대출 수요를 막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. 추가적인 대출 규제가 나올 것이라는 관측도 나옵니다. 경제부 김예원 기자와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 김 기자, 이번에 칠월 은행들의 가계대출이 올 들어서 가장 많이 늘었다고요?
아, 네, 맞습니다. 오 대 은행의 가계대출 잔액은 이 칠월 말 기준 칠백십오조 칠천삼백팔십삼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.
네.
유월 말 대비 이제 칠조 천육백억 원 넘게 증가한 수치인데요. 이 가계대출은 지난 사월, 지난 사월부터 매달 이 평균 오조 원 이상 늘어나고 있는데 이 칠월에 올 들어 가장 큰 폭으로 늘었고 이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후 삼 년 삼 개월 만에 최대 수준 증가폭입니다. 이러한 가계대출 증가세는 이 주택담보대출이 주도하고 있습니다. 이 주담대 잔액으로 좁혀서 보면 이 칠월 한 달간 오 대 은행에서만 칠조 오천억 원가량이 늘었습니다.
이 가계대출 증가세를 주택담보대출이 주도했다고 하면 결국에는 이제 부동산 시장이 회복 조짐을 보이자 이제 대출 수요가 늘어났다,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.
네, 맞습니다. 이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칠월 마지막 주 기준 서울 아파트 매매가는 전주 대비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하며 이 십구 주 연속 오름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
네.
향후 금리 인하 기대감까지 맞물리며 이 주택 매매 심리가 커진 거고요. 이 정부의 엇박자 대책도 한몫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. 정부는 그동안 이 디딤돌과 신생아 특례 같은 정책 대출 상품들의 조건을 완화해 왔습니다. 그러면서 가계대출 한도 규제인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 시행 시점을 칠월에서 이제 구월로 두 달 미뤘었죠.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상황에서 이 규제까지 뒤로 밀리고 이 사실상 정부가 가계대출 막차 수요를 부채질한 셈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.
그럼 지금 은행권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어떤가요?
어, 네, 주담대 금리 추이를 좀 보면요. 이제 올해 지속해서 하락 추세입니다.
네.
유월에 집계된 주담대 금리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후 이 삼십 개월 만에 최저 수준입니다. 이 뒤늦게 금융당국이 가계부채 관리를 주문하면서 이 은행들도 이 대출 문턱도 높이고 한 달에 최대 세 번까지 대출 금리를 올리고는 있는데요. 실제 시중은행과 인터넷은행을 합쳐 이 칠월 한 달에만 열네 차례 금리 인상을 단행했습니다. 그런데도 이 대출 금리가 하락하는 것은 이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에 은행채와 코픽스 등 주담대 지표금리가 전반적으로 떨어지고 있어서입니다. 실제 이 고정형 주담대 금리 산정에 쓰이는 은행채 오 년물 금리는 유월보다도 더 떨어졌습니다. 은행들이 잇따라 가산금리를 올리고는 있지만 이 시장금리 하락세를 방어하기에는 역부족인 겁니다.
네, 이 은행들이 뭐 가산금리를 올리는 속도보다 시장금리가 떨어지는 속도가 더 빠르다는 거네요. 오늘 사 대 경제금융당국의 수장이 모인 비상거시경제금융회의에서도 가계부채 관리를 강조했습니다. 정부의 대책이 추가로 나올까요?
네, 오늘 회의에서 최상목 경제부총리는 이 가계부채 하향 안정화 기조를 좀 확고히 유지하겠다고 밝혔는데요.
네.
뭐 추가적인 대책이 나온 건 아니고요.
이제 정부는 이제 정책 대출에 한해서도 금리 조정을 단행했고 이 밖에도 이 디에스알 규제 범위를 전세 대출로 확대하는 등 이 추가적인 방안도 고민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. 일각에서는 이 당국이 이천이십일 년 은행별로 대출 한도를 지정하고 이 초과시 영업을 중단시켰던 가계대출 총량제가 부활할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왔는데요. 이에 대해 오늘 김병완 신임 금융위원장은 이 정량적인 기준을 가지고 조치하는 것은 기계적이다. 경험상 적절하지 않은 것 같다며 부정적인 견해를 밝혔습니다. 향후 나올 부동산 공급책과 더불어 이 정부 정책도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.
네. 네, 잘 들었습니다. 경제부 김예원 기자였습니다.